자, 폴라리스오피스를 여러분들이 컨택하려면은 정확히 얘들이 어떤 테마에 속하고 어떤 기업인지 좀 아셔야 된다는 거죠. 우선은 얘들 같은 경우가 뭐예요, 여러분들? 이제 스마트 디바이스, 그리고 가장 여기서 활발하게 사용되는 게 모바일 오피스, 이제 PC 오피스, 그냥 말 그대로 오피스 소프트웨어를 주력적으로 얘들이 하는데 지금 부각된 게 뭐죠? AI 솔루션 서비스예요. 말 그대로 생성형 AI 기능 활용, 이 폴라리스오피스 AI 이거를 출시한다는 소식에 바로바로 이렇게 상승이 바로 나왔죠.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까지도 부각을 받고 있고, 근데 또 웃긴 게 여기서 엮이는 게 테슬라 디스플레이에서 폴라리스 오피스의 서비스 연동 소식을 한다 이래가지고 또 한번 급등이 딱 나온 거죠. 그러니까 정말 이건 호재인데 문제는 여기서 좀 가라앉고 또 추가로 지금 또 장이 많이 안 좋아요. 이스라엘이랑 뭐예요? 한바탕 하죠, 팔레스타인이랑. 그러니까 이런 개새끼들이 진짜 이 전쟁을 일으킨 것도 다들 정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정치하는 새끼들을 진짜 사람 새끼로 보면 안 된다, 우리는. 여러분들도 항상 우리나라든 국제 정세든 뭘 다 볼 때 정치하는 걸 보면요, 그냥 좋은 감정 가지지 마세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도 얘들의 정치 성향을, 정치 방향 이런 걸 알아야지 우리가 거기에 대해 수혜를 해서 돈을 벌죠. 말 그대로 우리는 돈만 벌면 됩니다. 맞죠? 그래서 뭐 진짜 정치에 완전 뭐 흔히 말하는 극우 성향, 그다음에 극진보 성향 이런 거 있잖아요. 절대 가지 마세요. 이런 거 당기는 순간 여러분들은 절대 주식으로 돈 못 법니다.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얘들이 이제 이 폴라리스오피스 이게 확실히 22년 말로 기준, 작년 말로 기준했을 때 이게 243개국에 뭐예요? 1.2억의 가입자를 확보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정말로 커요, 얘들이. 진짜. 모바일 게임에서도 뭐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딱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요, 얘들이 생각보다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뭔가 안 나오죠. 근데 보면은 뭔가 계속 매출을 확보하고, 근데 또 오해할 게, 아니 1억 이상의 가입자를 가지고 있는데 왜 매출 이거밖에 안 돼? 라는 생각을 할 거잖아요. 아직은 성장하기 때문에 여기서 돈을 받는 서비스를 키고 뭐 하다 보면요, 기업 바로 죽어요. 가입자 엄청 제대로 모아놓고 서비스 제대로 활용한 다음에 그때 유료로 해야지 제대로 돈을 버는데, 그게 준비가 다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만 좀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무튼 얘들이 이제 챗GPT, 그러니까 생성형 AI, 이런 AI 관련해도 계속 꼽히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또 튀어도 이상하지 않아요, 정말. 그런데 지금 우리가 들어가기 정말 애매한 순간이에요. 분명히 이 정세에 따라서 장은 빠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이제 여기 4,000원 중초반까지는 좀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은 여기에서 추가 매수 분명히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추가 매수를 안 한다는 거는 안 돼요. 아니 완전 강력한 지지라인인데 이 강력한 지지라인에 추가 매수를 안 한다는 거는, 혹은 매수를 안 한다는 거는 차트를 정말 아무것도 안 보고 생각 없이 그냥 매수 매도 한다는 거예요. 진짜 매매를. 제발 돈을 좀 아까운데 막 쓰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서 하면은 이제 여기서 얘가 그 다음 지지라인이 요거예요. 떨어지면은 4,800원에 우리가 들어가도 되는데 여기서 들어가긴 또 뭔가 좀 그래요. 너무 애매한 구간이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매수가 들어갈 게 아니라 좀 더 기다리셔야 된다. 혹시 추가 매수를 못 하신 분들 혹은 여기에 물리신 분들도 있을 거고 여기에 물리신 분들도 있을 건데, 여기에 지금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못 낮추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타점을 제가 항상 뭐 나중에 소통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지만은 거기서 다 잡아드리고 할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셔라. 그리고 얘들은 이제 폴라리스오피스 말고도 이제 계열사 폴라리스 세원 쪽에서도 출자를 했죠. 그래서 이제 뭐 돈도 계속해서 자기 계열사들로 해서 충당 받고 왔기 때문에 아마 증자에 대한 큰 이제 하락 이슈는 찾아보기 힘들 것 같아요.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 또 말씀드릴 게 얘들 같은 경우가 원래는 이제 상호가 인프라웨어예요. 21년도까지는. 근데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로 변경하고, 그다음에 얘들도 블록체인 기술 INV 게임즈인가? 거기랑 이제 모바일 게임 사업을 같이 해서 얘들이 좀 밑에 폴라리스 쉐어테크라고 또 종속회사도 하나 더 있거든요. 아마 요쪽에서도 한번 조만간 테마 형성돼서 튀는 그런 게 나오지 않을까 해서 좀 이제 좀 저가에서는 확실히 좀 얘들의 수량을 좀 확보하는 그런 방향으로 좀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무튼간에 제가 뭐 항상 좋은 소식 많이 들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무튼 또 제가 여러분께 도움이 또 뭐가 되는 게 있을까, 여러분께 도움될 만한 게 생각하다가 그냥 제가 알고 있는 거 다 퍼드리자는 생각에 제가 또 여러분께 엄청난 거를 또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그리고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PC에서 보시면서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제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하나를 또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에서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